예, 안녕하십니까. 탐정 전문가 자격증 양성과정 1강 담당을 맡게 된 건국대학교 김원영 교수입니다. 경찰이 계급은 11개 계급으로 나눠지거든요. 형사소송법에 보면은 순경에서 경사까지는 사법경찰관리라고 하고요. 경위부터 그 경무관까지는 사법경찰관이라고 하거든요. 여기 언뜻 보면은 옛날에는 이파리라고 했는데 이파리가 아니고 무궁화 봉우리거든요. 두 개 했을 경우는 순경, 세 개 했을 경우는 경장, 네 개 했을 경우는 경사인데요. 의경이 이제 2024년부터 없어진다고 그래서 지금 채용을 않고 있거든요. 기존 모집해서 의경 부대가 이제 2024년도 되면 이제 해체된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봉우리, 무궁화 봉우리 하나가 이제 의경에서는 의무 경찰이라고 해서 의경 준말로 하고 있거든요. 경위부터 사법경찰관인데 경위는 옛날에는 파출소장을 했는데 지금 계급이 인프라돼서 지구대 팀장, 파출소장은 못 되고 있고요. 지구대장이 경감, 경정이 하는 데도 있고요. 경찰서 그 팀장, 계장, 반장 그렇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경정 같은 경우는 경찰서 서장급이고요. 경찰청이나 지방경찰청이 계장급이라고 보면 되고요. 총경은 경찰서장급인데 몇 개의 경찰서가 이제 경무관이 이제 서장하는 데가 있고요. 그래서 경찰청이라든가 지방경찰청의 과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경무관은 무궁화 이게 5개거든요. 조그만 거, 큰 거 한 개가 이제 경무관인데요. 지방경찰청 차장, 서울, 경기, 남북청의 그 부장, 심의관이 이제 그 경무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치안감은 무궁화 10개, 큰 무궁화 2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지방경찰청장, 경찰종합학교장, 중앙경찰학교장, 경찰청 국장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치안정감은 조그만 거 무궁화 15개, 큰 거는 무궁화 3개, 경찰청 차장, 서울, 경기, 남북 그 지방경찰청장, 경찰대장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치안총감은 무궁화 20개, 조그만 무궁화는 20개고요. 그 큰 무궁화는 4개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경찰이 총수인 경찰청장이 그 치안총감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